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 대부분의 신학자들은 이 히브리서 이 책이 사도 바울의 글일 리가 없다라고 이렇게 단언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다른 사도 바울의 글처럼 문단이 딱딱 나누어지고 그 문단에 따라서 논리가 이렇게 정연하게 전개되는 그런 모습이 안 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 이 본문이 어떤 주제에 속한 이야기인지 어떤 문맥에서 이해되는지 그 의견들이 아주 다양합니다. 어떤 주석학자는 오늘 우리가 읽은 대로 이 생명의 삶 본문이 나눠진 대로 끊어 읽기도 하고, 또 어떤 학자들은 이 앞에 3장 7절에서부터 이 13절 말씀까지 거기까지 끊고서 그 뒤에 이어지는 14절 이후로는 그 5장 주제와 함께 연결시켜서 읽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12장 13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하는 이 두 구절의 말씀은 위편에 붙여진 설교에 덧붙여진 한편의 찬송시 같은 그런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이 구절이 앞에 구절과 혹은 뒤에 구절과 어떻게 이어져야 하는지, 왜 이 구절이 여기 필요한지 그게 분명하지 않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히브리서를 어떻게 읽어도 그 내용 파악이 간단하진 않지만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이렇습니다. 1장에서는 예수님께서 구약의 그 어떤 선지자들보다도 뛰어나신 분이라는 것을 이야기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자기 계시의 가장 최종적이고 완성의 그런 모습이십니다. 그렇게 2장까지 가다가 2장 후반부에서는 그렇게 예수님을 높임으로써 우리가 교회가 함께 높아진다는 것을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리고 3장부터는 새로운 주제가 나옵니다. 이 히브리서의 큰 주제 중에 하나인 대제사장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고 있습니다. 대제사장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님보다 모세가 뛰어난 분이다라는 것을 3장 초반부에서는 얘기하면서 곧바로 안식에 대한 작은 주제로 sub theme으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모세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서 가나안 땅의 안식으로 이렇게 이끌었는데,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그 마지막 때에 영원한 안식으로 모든 노동의 저주와 죄의 짐이 내려놓아지는 그런 영원하고 완전한 안식으로 이끄시는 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모세보다 더 뛰어난 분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이야기가 4장 넘어서까지 계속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4장 11절 말씀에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않던 과거 이스라엘 백성의 본에 빠지지 말아라 하는 그런 권고로 끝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거쳐서 이제 이 다음 장부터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직에 대한 그 아주 자세한 설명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문제는 이 12절, 13절인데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하는 이 말씀인데 갑자기 이 말씀이 여기 왜 끼어 들어가 있는 것인지 어떤 주제와 연관되어 있는 것인지가 그렇게 분명하지가 않은 것입니다. 위에 쪽 단원이랑 붙여서 읽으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우리들 속을 다 아시니까 불순종에 빠지지 말아라 하는 얘기 같고, 또 이 단원, 이 구절을 뒤 구절이랑 붙여서 읽으면은 우리에게 대제사장이 필요할 수 없는 이유는 바로 이런 것 때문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 같아집니다. 그래서 분명한 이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고자 했던 것이 무엇이었는지 정확하게 파악하기는 힘들지만 참 역설적이게도 이 12절 13절 말씀 모든 성도들이 정말 사랑하는 그런 말씀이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또 그 말씀의 능력에 대해서 이 구절보다 더 힘있게 선포하는 다른 성경 구절은 찾아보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 구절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예수님의 재림 이후에 그 백보좌 심판대 앞에서 성도들이 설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성도들의 삶을 이렇게 완전히 해부하고 심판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설명을 덧붙이고 있는데 아마 꼭 그런 의미만은 아닐 겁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지금 계속해서 오늘이라는 주제를 강조하지 않습니까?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저 여러분이 살아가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들을 감찰하시고 우리들을 빚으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재림 이후뿐만 아니라 지금도 또 앞으로도 영원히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감찰하신다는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살아있습니다. 고대에 죽어있는 어떤 문서나 또 어떤 죽어있는, 움직이지만 죽어있는 그런 기계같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반응되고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읽히고 똑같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에겐 이 말씀이 본문의 윗단락에 붙어있는 것처럼 읽히기도 하고 거기서 큰 은혜를 얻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말씀이 그 뒷단락에 붙어있는 것처럼 읽히면서도 큰 은혜를 주기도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도 경험하신 분들 많으시겠습니다만 어떤 때는 성경 말씀 읽다 보면 정말 이 활자 자체가 꿈틀대면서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우리들의 영혼을 완전히 사로잡기도 합니다. 우리들의 귀 속에서 소리치고 우리들의 마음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그런 역사들도 일어납니다.
어거스틴도 로마서 13장 13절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하는 그 말씀에 심령이 사로잡혀서 그 예전에 방탕한 생활을 다 그만두고 완전히 회심하였다고 했습니다. 또 종교개혁을 일으킨 루터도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그렇게 고민하고 아주 괴로워하다가 로마서 17장 17절 말씀, 죄송합니다. 로마서 1장 17절 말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는 그 말씀 속에서 복음의 광명을 발견하고서 거기서 완전히 그 인생이 뒤집어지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늘 한결같이 진리이신 그런 말씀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활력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액티브하다라고 번역하였습니다. 유효하다는 말씀입니다. 과거의 구약시대 백성들에게 유효했던 그 말씀이 2000년 전 히브리서 기자가 이 글을 썼을 때에도 여전히 초대교회 백성들에게 유효합니다. 또한 그 동일하신 말씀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여러분에게 늘 한결같이 유효합니다. 과거 광야를 헤매던, 그래서 불순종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꾸짖으시던 그 말씀으로, 그 동일하신 말씀으로 이 히브리서 기자 때 초대교회 성도들을 지금 꾸짖고 계시는 것이고, 지금도 그 동일한 말씀으로 2000년 세월을 건너뛰어서 혹시 이 반복되는 신앙생활 속에서 느슨해질 수 있고 둔감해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을 꾸짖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 본문에서 구약 성경을 인용할 때 지금 우리들이 말하는 것처럼 무슨 책 어디에 이렇게 쓰여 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꼭 얘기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씁니다. 3장 7절 말씀에서는 시편 95편 말씀을 인용하면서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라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어디에 쓰여진 그런 것이 아니라 지금 성령이 너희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 4장 3절 말씀에서도 시편 95편 말씀을 계속 인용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as he said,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이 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 또 과거에도 또 앞으로도 늘 이 성경을 통해서 성도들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살아있는 유효한 하나님의 말씀은 마치 수술칼처럼 우리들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갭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심령을 깊숙한 곳까지 해부하십니다. 우리들의 마음을 들여다보십니다. 우리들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십니다. 그래서 13절 말씀에 이렇게 썼습니다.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런 역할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드러난다라는 단어가 흥미로운데, 싸움에서 적군을 잡아서 완전히 짓누른 다음에 그 목을 잡아서 꺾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짐승의 목을 칼로 치기 위해서 잡아서 꺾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단어이기도 하고요. 또 짐승의 가죽을 완전히 벗겨버리는 그런 것을 나타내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지으신 모든 것이 그 앞에 다 나타나면서 우리들의 삶의 모든 내용들이 주님의 말씀 앞에 그렇게 완전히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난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말로는 그 뉘앙스가 잘 전달이 안 되었지만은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완전히 굴복될 수밖에 없다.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들의 가장 깊숙한 곳에 치부, 숨겨진 죄악들도 다 드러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매일 아침 묵상하는 것입니다. 하루 종일 그 말씀 가지고 궁금해하면서 아침에 읽었던 그 말씀이 무슨 내용이었더라? 그래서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지? 하루 종일 묵상하는 그것은 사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앞에 우리들 스스로의 영혼을 내어 맡겨드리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 계속 묵상하다 보면은 아, 이거구나 라고서 내 안에 숨겨진 죄악들이 드러나곤 합니다. 누군가와 말다툼을 하고서 이 말씀 묵상했다면 인간적인 마음에는 아, 뭐 저 사람 뭐 저런 식으로 말을 하나 라고 이렇게 노여워하다가도 말씀의 다스리심을 받다 보면은 그래, 내가 잘못했지. 그 사람으로서는 그렇게 오해할 수도 있지. 내가 좀 신중하지 못한 말을 먼저 했지라고 스스로 잘못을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마음이 한껏 게을러져 있고 세상적인 즐거움에만 빠져 있다가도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묵상하다 보면은 아, 내가 지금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리 떠내려온 것인가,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그 사랑을 잊고 있는 것인가 가슴 덜컹하면서 깨닫게 되곤 합니다. 그러니 우리들은 참 하나님의 말씀 앞에 비춰볼 때 죄가 많습니다. 아무리 성령 충만한 것 같다가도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스스로를 비춰보면 우리들 안에 숨겨진 죄악들이 너무나 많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겐 이 대제사장이 필요합니다. 우리들의 죄를 대속해줄 대제사장이 필요합니다. 예수께서 그런 일을 해주십니다. 유대인들에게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씩 그 유대 백성들 모든 사람들의 죄를 이 소와 양에게 안수하여서 이 소와 양을 죽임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값을 대신 탕감해주는 그런 일을 하였습니다. 사실 말은 쉽지만 결코 가벼운 일은 아닙니다. 아주 예전에 제가 한국의 어떤 분들이 사역하는 분들이 성막을 실제 크기로 만들어 놓고 이런 구약의 제사를 실제로 짐승을 죽여가면서 제사를 재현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염소 한 마리 애꿎은 짐승 죽이는 것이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것을 재현하면서 어떤 여자 집사님이 나와서 그 염소 머리 위에 안수하면서 자신의 죄를 고백을 하는데 정말 눈물 펑펑 쏟으면서 죄를 고백하시더라고요. 그리고서는 그 죄 고백 끝나니까 정말 칼 가지고 염소의 목을 땁니다. 피가 퍽 튀는데 그때 그 집사님이 꿇어 엎드려져서 오열을 하시더라고요. 염소 한 마리 실제로 죽이는 것도 쉽지 않은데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서 스스로의 목숨을 드리셨습니다. 스스로를 희생제물로 바치시면서 우리들의 모든 죄가 용서되기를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그런 대제사장의 역할까지도 감당하셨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 말씀으로 우리들의 모든 죄를 낱낱이 드러내시고 발가벗기듯 들춰내시는 것은 결국은 우리를 치유하시기 위함이지 우리를 심판하시기 위함이 아니십니다. 내 영혼에 무슨 병이 들었는지도 모른 채 죽음을 향해서 나아가는 인생이라는 것은 얼마나 비참하고 안타깝습니까? 저희 아버님도 너무 건강하시던 분이 그저 소화가 좀 안 돼서 패밀리 닥터를 찾았는데 그 패밀리 닥터가 그냥 위궤양 정도로 잘못 진단을 해서 병을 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중에 한국 가서야 위암 말기 진단 받으시고 온 가족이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어떻게 보면 나이가 들수록 또 신앙생활 오래 할수록 교회에서 이런저런 직분 맡을수록 내가 영적으로 무슨 병에 걸렸는지, 내 영혼이 지금 어떻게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모를 위험이 더 많아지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나이 어릴 때는 행동 하나하나가 좀 조심스럽고 뭐가 뭔지 모르니까 확신도 없어서 좀 더 하나님께 매달릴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 좀 나이에 좀 한 살씩 더 들어간다고 또 목사가 되고 경험이 좀 쌓였다고 스스로에 대한 확신만 더 늘어나는 것 같아서 그 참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또 성도들 앞에도 죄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그래도 참 감사한 것은 우리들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런 우리들의 모든 연약함을 다 아신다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도 다 겪어보셨습니다. 주님께서도 우리와 같은 인간으로서 이런 죄와 유혹을 마주해 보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들의 대제사장이 되셔서 지금 이 순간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서셔서 영원한 단 하나의 중보자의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그 주님 덕분에 오늘 우리는 이처럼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하나님께 우리들의 찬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감히 이렇게 대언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지금 이 순간이라도 우리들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쪼개보면 너무나 많은 죄의 흔적들이 흘러넘치겠지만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은혜가 있기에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그래서 16절 말씀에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라 라고 히브리서 기자가 이 말씀을 맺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말하는 은혜 보좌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담당한 그 희생제물의 피가 쏟아부어지는 그 속죄소입니다. 언약궤 뚜껑. 그 언약궤 뚜껑의 대속의 피가 부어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고백되고 그곳에 피가 부어지는 그 순간 그곳이 바로 시은좌, 은혜 보좌입니다. 오늘도 우리들의 죄를 고백하며 우리를 대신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흘려지는 그 은혜 보좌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 아침 시간에 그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 그 말씀 앞에 우리들 스스로를 면밀히 비춰보면서 우리들의 죄를 고백하고 우리의 죄를 대신한 그리스도의 보혈을 찬양할 때 우리들의 영혼은 날마다 새로워지고 오늘 하루를 참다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공급받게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히 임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